초등학교에 왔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건가요?
예, 이거, 예.
여기에 잘 안 나가나요?
예, 이것이 여기서 여기까지인데,
우와. 자, 오늘은 우수관이고요. 일단 뻘이 많습니다. 이게 어디로 갈까요?
여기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여기 아니면
트렌치는 어디로 빠져요?
이것은 저쪽에.
일로 빠져요?
예, 예.
아, 그럼 이거 맞겠는데 그냥 요거? 일단 양쪽에서 한번 작업을 해봐야겠네요.
예.
관이 커서 슈퍼 스핀으로 바로 하겠습니다. 얼마나 됐어요? 이렇게 안 내려간 지?
몇 년 된 것 같아요.
몇, 몇 년? 일단은 이게 그 주름관이거든요. 이중 주름관인데 그 티에이치피관이라고 하는데, 이게 혹시나 이렇게 특성이 오래되면 찌부러들어요. 짜부러들어요. 눌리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렇게 협착이 되면 아마 여기서 장비가 원래 여기서 넣으면 이쪽으로 통과를 해야 되거든요.
안 됐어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증상이다 그러면 이 관이 이제 사실 기능을 잃어, 잃은 거죠. 갈아야 된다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어요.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흙을 파내 볼까요? 자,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아, 안 빠지네요. 차오릅니다. 차올라. 와우.
어우, 비닐도 나오네요, 비닐. 어, 넘치기 일보 직전이에요.
종류가 안 보이는.
안 나오죠? 전혀 안, 저기서 입구부터 거의 안 들어가거든요. 여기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지금 어마어마한 뻘이 들어가 있네요. 배관이 짜부된 느낌. <laughs> 얘가 지금 통과를 안 하네. 지금 저만한 노즐은 통과를 못하고 있거든요. 조금 작은 걸로 한번 해보고, 얘도 안 들어간다 그러면 좀 심각해집니다. 좀.
똑같은 자리에서 안 들어가네요. 자, 이쪽은 전혀 미동도 없습니다. 나와요? 안 나와요? 박히려고 하네. 박히려고 해. 노즐이
예. 이 정도면 중간에 붕괴됐다는 거죠.
짜부된 것 같아요. 아니, 협착이 돼 있네요. 배관이. 아하, 완전히 붙었네. 사 미터 정도니까 딱 요 중간 부분이 완전히 협착이 됐어요. 눌러졌어요. 얘도 안, 내시경도 안 들어가잖아요.
완전히 이렇게 거의 뭐 일 센티미터 틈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중간 부분. 안타깝지만 공사를 해야지만 해결이 되는 상황입니다.
성과가 없으면 우선 홍보하시죠.
아, 뭐 저희야 <laughs> 학교 측이 더, 학교 측이 더 지금.
저희는 예. 예.
근데 어쨌거나 우리가 원인은 나왔으니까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갈 수는 있죠.
예, 그러니까요. 예.
원인은 나왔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제 교육청에 얘기해서 공사를 또 진행하실 수 있게 되었으니까, 네, 그것도 큰 성과라고 볼 수 있겠네요.
내부 막힌 것도 하시죠?
예, 그럼요. 다 합니다. 오수관도 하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연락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